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마태복음 6장 25절 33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의 가치를 어디에 두고 사는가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나의 값어치는 얼마나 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 세상을 많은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사람들마다 자기의 가치성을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아주 적습니다. 나는 과연 얼마치의 값어치를 지니고 사느냐? 흔히 일반적으로 교통사고가 나거나 비행기 사고가 났을 때 우리가 오래전에도 칼기 사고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항공사 측에서 1억을 주겠다고 했을 때 유족들은 1억 가지고는 안 된다, 3억을 내라 해가면서 죽은 사람을 놓고 값어치를 따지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과연 얼마의 값어치를 지니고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냐 하는 문제입니다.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대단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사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보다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 마태복음 4장 23절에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기적과 이적으로 인해 예수님을 따르려고 산 밑에 구름 같은 사람들이 모여 주를 따르고 있을 때 주께서 12 제자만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산 밑에 있는 저 사람들이 나를 따르는 것과 너희가 나를 따르는 것이 다르다고 하면서 아직도 저희가 하는 신앙생활을 너희도 하고 있는가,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하면서 제자들을 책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어찌 한 줌의 재로밖에 인생의 가치를 생각하지 않으면서 나를 따르고 있느냐 하시는 겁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이라도 남겨 사람들이 깔고 덮고 자는데 유익을 주지만 자기 몸을 위해서 주를 따르는 자들은 죽어서 썩어지는 송장만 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 아무 도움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laughs> 죽은 몸 하나 치우려면 경비가 많이 지출되므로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부담이 되는 것이 몸의 값어치입니다. 비누 7장에다가 못 1개, 그리고 성냥개비 2,000원 200개 정도 나오는 몸을 위하여 나를 따를 때 너희가 나를 위해 남는 것은 한 줌의 죄밖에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한 줌의 죄는 바람이 불면 사방으로 날아가 흔적조차 남지를 않습니다. 어찌 나를 따르면서 바람에 날아가는 한 줌의 죄로 남는 존재로 살아가느냐 하시면서 이제는 너희의 존재에 대한 가치를 알고 나를 따르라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첫째로, 그럼 나의 가치를 알고 따르는 자는 어떻게 과정을 겪는가? 첫 번째, 비유에 대한 가치를 아는 자입니다. 주님을 따르는데 자기 목숨을 위하여 따르는 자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위하여 따르는 두 부류의 종류가 있습니다.
자기 목숨을 위하여 따르는 자들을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마태복음 6장 32절에 말씀합니다. 이방인들이라고 말하며 이들은 주님이 말씀하신 비유에 대해서 완전히 알지를 못하는 자들입니다. 그의 의와 그의 나라를 구하는 자들은 비유에 대해서 아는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4장에서 7장까지 가는 과정에서 4장에서는 주님이 수많은 무리들에게 이적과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 이적을 보고 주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가 생겨났습니다. 5장에서는 이적과 기적을 보고 따르고 있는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 12 제자들만 불러 인생의 가치에 대해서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까지 오는 동안 더 많은 무리가 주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섰더니, 이거 13장 2절의 말씀입니다. 이들이 주님을 따르는 목적은 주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기 위함입니다. 주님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내용은 네 가지 밭에 씨를 뿌리는 내용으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저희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하고 3절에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씨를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제자들은 알았고 수많은 무리는 모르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마태복음 5장과 13장의 차이는 5장에서는 주님이 믿음이 적은 자들하고 제자들을 책망했지만 13장까지 오는 동안 제자들은 말씀으로 성장이 되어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어렴풋이 알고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어찌하여 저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이제는 자신들의 걱정보다 수많은 무리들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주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동문서답을 하십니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라고 11절에 말합니다. τῆς βασιλείας τῶν οὐρανῶν, 너희는 저들을 걱정할 필요가 없고 너희만 비유에 대해서 알면 된다는 것입니다. 군대에서도 똑같은 군인데도 가장 중요한 것들은 비밀 또한 보안이라는 것을 붙여 알 사람들만 알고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듯이 하나님 나라에도 다 주님을 믿고 믿는다고 해서 천국에 대한 비밀을 아는 것이 아니라 비유에 대해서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자만이 알 수 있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 씨에 대한 비유를 알아야 합니다. 똑같이 주를 따르면서 비유에 대한 가치를 아는 자와 알지 못하는 자들의 차이는 천국과 지옥, 하늘과 땅의 차이인 것입니다. 비유로 말미암아 천국과 지옥에 갈라지는데 당신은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나오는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성경을 통하여 정의를 이 시간 내릴 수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농사꾼이니까 밭에다가 농사 짓는 것으로만 알고 계십니까?
지금부터 주님이 입을 열어 가르친 비유에 대해서 성경을 통하여 열어갈 때 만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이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존재 가치를 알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기도가 풍성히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9절에 주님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는데 비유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네 가지 밭에 씨를 뿌리는데 길가에 있는 밭에 뿌려진 씨는 새가 먹음으로 씨를 소유하지 못하는 땅이 되었고, 돌밭에 떨어진 씨는 싹이 나오나 흙이 깊지 못함으로 해 때문에 뿌리가 말라서 결실하지 못하는 땅이 되었고, 가시밭 떨어진 씨는 싹이 나서 자라는 도중에 가시로 인하여 결실을 못하는 땅이 되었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그러나 좋은 땅은 씨를 받아 100배, 60배, 30배 결실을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정리하면 세 종류의 밭은 씨를 받았지만 그 씨를 통하여 결실을 못하는 땅이 되었고, 좋은 땅은 씨를 받아 하나님께 합당한 결실을 했다는 것입니다. 씨를 말할 때 곡식을 생각하는데 이것은 사람의 생각입니다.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누가복음 8장 11절에 증언하고 있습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마태복음 13장 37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천국의 아들들입니다. 이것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비유로 감추어졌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씨를 받아 땅은 씨를 받아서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내놔야 하는 땅인데, 우리는 땅을 말할 때 사람이 사고 사는 곳과 밟고 다니는 것만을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땅을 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람이 된다고 히브리서 6장 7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땅이 비를 흡수하여 여기에 나오는 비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신명기 32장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는 것을 말합니다. 땅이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가시와 엉겅퀴는 거짓 선지자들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하는 일이라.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가 있겠느냐고 주님이 반문하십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네 가지의 밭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똑같이 하나님의 씨를 받았지만 결실한 자들과 결실하지 못하는 자들로 나옵니다. 결실하지 못하는 이유는 씨를 새에게 도둑당했기 때문입니다. 새를 말할 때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를 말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나오는 새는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도적질하는 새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씨를 도적질하는 새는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13장 19절에 아무나 천국의 말씀을 듣고 깨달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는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온 자니 악한 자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길가에 뿌렸다는 것은 이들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단이 와서 즉시 와서 저희에게 뿌리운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새를 사단이라고 말합니다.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와서 그들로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마귀라고도 말합니다. 새는 하늘에 날아다니는 짐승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백성들의 마음에 뿌린 하나님의 씨를 도둑질하여 구원을 얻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탄과 마귀와 악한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마태복음 6장 25절의 말씀입니다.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캐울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고 고린도후서 11장 13절 이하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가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지금 이 제자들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과거에 쫓고 따랐던 너희의 성성이요 너희의 복음 전하는 자요 이런 사람들이 자 누구였느냐 그 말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사탄이요 악한 자요 마귀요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그들보다 너희가 존경하고 그렇게 되고자 했던 그 존재들보다 너희가 얼마나 더 소중한 존재이며 그 존재에 대한 값어치를 생각해 봤느냐 하는 그 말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절과 13장 36절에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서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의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입니다. 형상과 모양은 바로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진 말씀을 사람들에게 다 전했는데 비유로만 전할 수밖에 없는 것은 왜 그러느냐? 예수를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너희라는 제자들은 천국의 비밀이 허락되었기 때문에 내가 말한 비밀의 가치를 알고 따르라 이 말입니다.
두 번째, 창세로부터 감춰진 것을 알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13장 34절 이하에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들, κεκρυμμένα ἀπὸ καταβολῆς κόσμου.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창세로부터 감추어진 사건들을 드러내시는데 그것을 비유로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감춰진 것들에 대해서 성경을 통하여 여러분 스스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만일 이것을 자증하지 못할 때는 바람에 불려 불 속에 들어가는 마른 풀과 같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제자들은 마태복음 6장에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 믿음이 적은 자들이 너희는 되지 말라 하는 것은 너희에게는 창세로부터 감추인 사건들이 성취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κεκρυμμένα ἀπὸ καταβολῆς κόσμου, 창세로부터 감추어진 것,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 창세로부터 감춰진 사건들이 너희를 통하여 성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6장을 거치면서 13장까지 오는 과정에서 비유에 대한 가치를 알려주시면서 감춰진 것들이 이제는 너희에게 성취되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창세로부터 감춰진 것들 라면 세상을 만들기 전에 감춰진 것들이라고 하며 또 여호와 증인들은 에덴 동산을 말함으로 자기들이 이곳에서 앞으로 살 것이라는 헛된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의 그들만의 가설이지 확실한 증거는 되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성경 신구약 전체를 통하여 확실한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신구약 성경을 통하여 확실한 증거가 있다 할지라도 그 성경이 한국어 번역 성경만 가지고는 온전한 이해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한국어 성경은 창세란 단어를 마태복음 13장 45절에 창세, 아포, κεκρυμμένα κόσμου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기초를 놓음으로부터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히브리서 4장 3절은 창조하리라는 말을 ἀπὸ καταβολῆς κόσμου라고 헬라어를 쓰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1절에 잉태란 말도 καταβολήν이라는 말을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등 여러 가지 단어로 번역을 했기 때문에 이 한글 성경만 가지고는 성경의 그 뜻을 깊이 온전히 알기 어려울 때가 종종 있습니다. 창세란 말과 잉태라는 말은 개념이 다르죠. 이것을 모르고 창세로부터 감추어진 것들을 말한다면 원어 성경을 아는 자들이 들었을 때 참으로 난감한 경우가 있습니다. 창세의 뜻은 아포 이런 말과 καταβολῆς, κόσμου 아포라는 말은 뭐뭐로부터, 카타볼렌스는 시작, 기초라는 말입니다. 코스모는 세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창세란 말 중에서 창이라는 뜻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창은 카타볼렌, 이름 카타볼레, 이것은 카타라는 전치사와 발로라는 동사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것이 창이라는 단어입니다. 카타는 전치사로 무엇 아래로 또는 무엇 무엇에 대적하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발로라는 동사는 내던지다는 뜻으로, 창이라는 뜻은 어떤 존재가 무엇인가를 대적하여 있는 장소에서 아래로 내던져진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창이라는 뜻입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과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그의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발로 내어 쫓기니라. 계시록 12장 7절과 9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내어 쫓기니라가 바로 발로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즉 사단이 하늘에서 왕노릇하다가 어느 때 주님과의 싸움에서 패하여 땅으로 사정없이 내어 던지는 것을 바로 카타볼레라고 합니다. 창이란 단어의 의미를 알았지만 우리가 세란 단어의 의미를 알아야만 무엇이 어디에서 어디로 던져졌는가를 알 수가 있죠. 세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코스모스라는 뜻입니다. 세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세상은 사람이 사는 곳을 의미한다기보다는 사람 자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의 코스모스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로마서 5장 12절이죠. 죄가 들어온 아담을 세상 코스모스라고 합니다. 또 하나님이 세상을 코스모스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도 세상 코스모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13장 35절에 나온 창세로부터 감춰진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직역을 한다면 아담이 여호와의 말씀을 대적하여 선악과를 먹고 난 후 에덴 동산으로부터 쫓겨나온 후에 감춰진 것들을 드러내려 함이라, 이런 뜻이 됩니다. 아담에게 감춰진 것들에 대해서는 창세기 3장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22절과 23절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을 할까 하노라. 그래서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두는 하영금을 두어 생명나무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고 말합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난 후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난 후 아담에게 감춰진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생명나무입니다.
만일 아담에게 생명나무가 감추어지지 않았다면 그와 그의 후손들은 죄를 지을 필요가 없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담에게 영생이신 생명나무가 감춰졌기 때문에 그와 그의 후손들은 죄로 말미암아 버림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3장 35절에 보니까 감춰진 것들 게클루메나가 단수가 아니라 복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담에게는 생명나무인 하나만 감춰졌다고 하는데 왜 복수가 되는가 하는 의문이 생기죠. 그것은 에덴 동산 안에 생명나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각종 좋은 나무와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가 있기 때문에 복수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게클루메나. 에덴 동산 안에 있는 것들을 말씀으로 드러내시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7절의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요 생명나무는 주님을 말하며 선악나무는 가라지를 말하며 각종 모든 나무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가 드러날 때 가라지에 속한 자들은 불 속에 들어갑니다. 주님은 오셔서 사람들에게 감추었던 비밀을 하나씩 하나씩 열어갈 때마다 알곡은 천국 곳간에 들어가고 가라지는 불 속에 넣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세례 요한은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알곡은 창고에 모으고 죽정이는 모으지 않습니다. 알곡을 뭐라고 말합니까? 또 죽정이는 뭐라고 말합니까? 가라지를 죽정이에다가 알곡은 하나님의 자녀들에다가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내 자식은 내가 모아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내 자식이 아닌 거는 창고에 모아드리지도 아니하고 불 속에 집어넣겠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따르는 수많은 무리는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비유에 대한 가치를 모르고 따르는 것입니다. 비유에 대한 가치를 모르고 따르는 제자들에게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고 책망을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신앙의 현주소는 어떠하십니까? 여러분 진실로 여러분의 신앙의 현주소를 한번 주님 앞에 내어 놓아보시기 바랍니다. 창세로부터 감춰진 사건들이 내게 이루어져 예수를 따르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 모든 것을 모르고 따르고 있습니까? 조용히 오늘 시간 자기 자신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아담에게는 내가 너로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창세기 3장 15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것이 감춰져 있습니다. 당신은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뱀의 후손, 우리가 뱀을 말할 때 땅에 기어다니는 동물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 나오는 뱀을 기어다니는 동물로 그림을 그리곤 합니다. 성경은 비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뱀도 사람에 대한 비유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과 4절에 보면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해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도 하는구나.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를 바로 뱀이라고 말합니다. 뱀이란 간교한 자를 뜻하는 간교한 자라는 뜻이 있으며 이들은 거짓 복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일을 방해하는 일들을 하는 자들입니다. 주님은 복음을 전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들을 보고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하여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주님은 일체 망설임 없이 뱀의 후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하는 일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의 자식이 되게 하는구나. 마태복음 23장 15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을 따르는 무리를 데려다가 뱀의 후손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리아의 몸을 빌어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건으로 주님은 죄 있는 마리아의 몸을 빌어 태어나 뱀의 후손들과 복음으로 싸우기 시작합니다. 뱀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뱀의 후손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는 일을 했습니다. 또 이들은 왜 예수를 죽여야 하는 이유도 모르고 성전을 모독했다는 제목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다는 이유로 십자가에 예수님을 처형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발꿈치만 상하게 했을 뿐이지 영원히 죽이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야 하는 이유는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입니다. 그 죽음을 뱀의 후손의 손을 빌어 성취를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부활이라고 합니다. 2000년 전에 여자의 후손은 마리아의 몸을 빌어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였고 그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지 못하고 도리어 발꿈치를 상하는 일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죽고 부활 후에 보혜사 성령을 오시는 그때는 여자의 후손이 달라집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고 히브리서 2장 11절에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서 내가 너희를 낳았느니라. 고린도전서 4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복음으로 낳은 자가 디모데이며 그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자의 후손이 되는 것입니다. 또 거짓 복음으로 제 후손을 낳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말합니다. 그가 그 조물 중에 오히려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고 야고보서 1장 15절과 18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은 복음으로 갈라지는 것입니다. 다른 것으로 분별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 사도가 전한 복음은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고 에베소 3장 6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부활하신 주님과 한몸 되는 사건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 죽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고 요한복음 14장 20절에 분명히 선언했습니다. 너희는 너희 속에 이루어진 복음을 전할 때 아버지와 주님과 한 몸이 되어진 성도들이 나올 것이라고 미리 말씀했고, 제자들은 이 말씀을 믿고 오순절 성령을 통하여 자기들에게 이루어진 복음을 전할 때 예수를 믿는 수많은 무리가 나오기를 시작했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할 때는 부활하신 주님과 연합한 자들이 나와 복음으로 싸울 때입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곧 옛뱀 마귀라고도 하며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계시록 12장 7절과 9절의 말씀입니다. 땅으로 내어 쫓겼다는 것은 불못에 던졌다는 의미도 됩니다. 마태복음 13장 41절 이하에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가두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창세로부터 감추어진 비밀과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조명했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나는 이 비밀의 가치를 알고 따르는가 모르고 따르는가? 모르고 따른다면 주님 앞에 우리는 회개를 해야 합니다. 천국의 비밀의 가치를 깨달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아멘.